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미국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가장 많이 쓴다고 알려진 윌슨 A2K 내야수용 아이웹 일칠팔육 모델입니다. 십일 점 오 인치고요. 뭐 이 글러브는 십일 점 오 인치라고 표기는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요기 브랜드 제품들은 약간 좀 넉넉해 보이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음, 십일 점 오라 그래도 작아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의 글러브입니다. 이게 윌슨 글러브는 저, 제가 개인적으로는 착수감이 상당히 좋다고 느껴지는 글러브고요. 넣었을 때 손을 잡아주는 느낌도 아주 폭신폭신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때문에라도 이게 윌슨이 되게 잘 인기가 좋은 글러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이 글러브 같은 경우는 칼라가 아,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쁩니다. 솔직히 뭐 가죽을 되게 좋은 부분 썼다, 아니면 가죽이 상당히 좋다라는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가죽의 이런 부드러운 느낌이라든지 이런 쫀쫀한 느낌, 이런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이 브랜드의 특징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윌슨은 여기가 상당히 얇게 얇게 웰팅이 사용되는 반면 여기는 상당히 두꺼운 웰팅이 사용돼서 여기 부분을 꺾는 느낌보다는 여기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눌리더라도 이렇게 되는 느낌으로 쓰시면 좋은 글러브, 그러니까 완전히 공을 잡을 수 있는 글러브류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윌슨 글러브를 각 잡고 쓰시는 경우는 솔직히 잘 못 봤고요. 그리고 미국 선수들 같은 경우는 아니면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워낙 힘이 좋기 때문에 이거 그냥 그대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쓰면 어느 정도 그냥 바로 쓸 수가 있고요. 근데 단지 이게 예전하고 좀 달라진 느낌은 끈피가 상당히 좀 질겨졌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좀 단단한 끈피가 사용돼서 이 끈피를 좀 부드럽게 하는 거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있는 이, 이런 부분을 조금 여유롭게 작업을 해서 조작성을 조금만 키워준다면 아마 사용하기 상당히 편한 글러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만질 때 되게 조심스러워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음, 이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글러브 중에 하나입니다. 배색도 좋고 모양도 좋고 만듦새도 좋고 착수감도 좋은 그런 느-, 그런 글러브. 더군다나 냄새까지도 딱 일본 가죽 냄새가 나는 그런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각을 잡고, 뭐 윌슨 글러브가 각을 잡는 글러브는 아닌 듯한데, 각을 잡고 전체적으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손으로 만지고 주물르고 두들기고 누르고 오토 쉐입로 때리고 여러가지 방법으로 해서 가죽을 약간 좀 부드럽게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움직임을 좀 살려줬고요. 음, 생각보다 이 글러브가 끈피가 질기고 탄탄하게 잘 나와서 아마 쓰시기도 좋으실 것 같은데, 가죽 느낌도 상당히 좋아서 부드럽게 만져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음.
공 던지면 그냥 찰떡 달라붙듯이 그냥 착착 달라붙습니다. 이 맛에 윌슨 쓴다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주 찰떡처럼 착착 탁탁 달라붙음 그냥 안에 묻혀버리는 그런 느낌. 글러브는 적당히 벌어지고 오므려지고 이렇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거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죽이 쫀득쫀득 해가지고 그냥 갖다 대면 그냥 달라붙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잘 잡힙니다. 그냥. 그냥 조금만 움직여도 잘 잡히고 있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공 잡는 거는 무척 잘 잡히고요. 뭐 잡는 게 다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좀 만져주면서 손에 맞춰가면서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면 훨씬 더 사용하기 편하고 부드럽게 쓸 수 있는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